음,
안 해도 돼. <laughs> 알아서 그냥 알아서. 아마 그런 날이 오면 진짜 와, 은정 씨 얘기가 다 맞았네.
음,
오겠지 뭐 그런 날. 그때까지 오래 참음, 사랑은 오래 참고,
음,
인내로, 연단으로, 그냥 믿음으로 그냥 쭉 뻗어나가는 그런 그 좁은 길로 갔으면 좋겠고, 그 좁은 길에, 넓은 길에는 빛을 비춰도 몰라.
음, 음, 음.
너 더 헤매, 넓은 길이.
맞네. 맞네.
좁은 길이면은 좁은 길일수록 아, 이 길밖에 없구나 하고 이 길만 가잖아.
어, 맞네. 건졌네.
뭐,
마지막에 건졌네요.
나랑 얘기하면서?
어, 그 세상이 다 내가 그냥 늘 이랬거든. 뭐 세상이 허상이라 해도 지금 살고 있는데 막 이랬거든.
음,
그리고 또 어제가 또 오늘 오냐고 막 나한테 이랬잖아, 그때.
네,
그랬는데 오늘 원정 씨가 했던 말 중에 내가 이랬거든. 사람들 보면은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앞뒤가 안 맞을 때가 있더라고, 말하는 게.
네, 네,
어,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말았어.
음,
근데 저 사람은 모를 거야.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앞뒤가 자기 안 맞는 말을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저런 말을 하네. 이런 게 있었다고, 늘.
네,
그래서 여기가 가짜라고, 그렇다고 가짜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거든, 내가.
네,
그랬는데 오늘 은정 씨 말을 들어보니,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이런 말 있잖아요. 여기 위험한 안전지대가 어딨냐고 이랬잖아.
네, 네,
내가 집 밖에, 문 밖에 나가 바로 사고 날 수도 있는 거고, 왜, 내 오늘 죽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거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 남겨둔 거는 저거, 진리 알고 가라고, 이게 남겨놓은 인생이라고 그렇게 말한 적 있잖아요.
음, 네,
그래, 그게 나한테는 좀 와닿더라고. 안전지대가 없다는 말. 진짜 내가 언제 뭐 사고로 죽을지 어떻게 될지를 모르잖아.
네.
그 말도 좀 와닿았는데 오늘 그 원정 씨 그 말이 이 세상이 허상이라는 게, 되게 와닿네. 진짜로. 아, 진짜 허상일 수 있겠다. 허상이겠다. 이런 생각까지 드네. 원래는 그렇게까지 생각 안 들었거든요.
그래, 나는 그 구절 중에 참 하나님이라는 얘기 있잖아.
근데 그 생각이 드네.
참. 그리고 참빛 이러잖아요.
응, 응, 응,
난 그 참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그 영생, 그 얘기가 요한복음 6장인가 어디 나와요.
응. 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러면 그 예수님도 알았고 내가 아들이라는 것을 확인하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미 계획된 일이었네?
음,
그럼 내가 그 계획 안에 내가 참여하는 거였네? 하면서 그 믿음을 내가 가졌다니까?
어.
내가 내 마음에 딱 새겼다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그 유일하다는 얘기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나라는 얘기예요. 에하드.
어,
유일, 유일하대. 그리고 너랑 나랑 하나 하자 이랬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어? 뭐야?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고, 우리 보고 예수 되라고 했고, 하나네? 그러면 하나님이네? 이렇게 이 믿음을 나한테 딱 그냥 새기라니까요?
음, 음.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아는 게 이게 하나 되는 거네. 아는 것, 기노스코, 아는 것. 이게 그 야단의 야단.
그치. 알면 그 신한테 들통난 거잖아, 어떻게 보면.
어,
신이 알려줬는데, 어?
음, 음,
어? 내가 알아서 했어. 그럼 들통난 거잖아.
어, 그치, 그치.
비밀이었는데. 그러면 내 거 되는 거예요, 그게.
그렇지, 알게 됐어.
그래서 그분이 당신 자신도 죽었다라는 거, 그 이유에 대해서 다 들통난 거 아니야.
음,
너가 나야, 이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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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아, 나도 죽음으로 해서 그분이 인정을 해준다고. 그래서 너 나야 하고 하나 되자고 하신 거였구나 라는 것을 내가 알고 깨닫고 되어지게끔 그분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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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직진해 주신다니까, 그때부터는.
음, 음,
그래서 계속 열어주신다고, 비밀을.
음,
헉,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그때부터 생명의 나무가 돼가지고 그때부터 주워 먹어요. 사실은 그전엔 다 율법처럼 들리다가 나중에는 헉, 그때부터 영생의 열매를 주워 먹게 된다니까요.
음, 음,
희한한, 어머, 이런 일이 다 벌어지냐? 이러면서 그 말씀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전에 들렸던 그 말씀이 되게 어렵게 느껴지고 이게 아니라 하나의 삶이 된다고.
음,
그 되게 신기한 일이 확, 그러니까 그때 죄에서 해방됐다. 그게 그 의미가 그 뜻으로 딱 여겨지더라니까.
어, 어,
그냥 어떻게 보면은 딱 본드처럼 달라붙은 거지, 그분이.
어, 어,
더 이상 떠나가지 않으리라 했잖아요.
어,
이렇게 다시 오시면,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다시는 너에게 떠나가지 않, 그 뜻이 뭐냐면은 그것도 하나 됐다라는 얘기 뜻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근데 그거 개념이 아니라 진짜 그분이 산다는 거잖아. 부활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믿음으로 달려가 봐요.
음,
다 됐다. 아니, 된 것을 믿으라니까. 그러니까 그게 여기가 허상이라는 아까 그 의미가 이거 참 하나님이라고 했잖아.
그래, 재밌었어.
그러면은 아, 여기는 거짓이고 그건 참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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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딱 깨달으라고. 아, 그렇네. 허상이 깨진 거네 진짜.
음,
그분이 그러잖아.
그래.
그 많은 계시와 그 나그네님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 건데 그 주님이 만유라는 사실을 알려면 쨍 하고 깨지는데 점점점 허상이 내가 뭐라 했는지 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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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답으로. 근데 <laughs>
뭐라고? 다 뭐?
쨍 하고 깨지는데 허상이 이렇게 알려줬는데 내가 너무 밥맛 떨어지게 근데
어.
당신 때문에 내가 아주 아 진짜 내 명이 못 살 것 같아. 머리가 아주 이 정도 하는 아 머리 진짜 깨지겠다. 아 씨 내 몸이 문드러진다. 아 좀 막 이랬다니까 내 답변을. 내가 얼마나 재수없었겠냐고. 어쩌라고. 근데 이러더니 답변이 뭐라고 썼냐면은 우상이 생기면 안 돼. 우상이 생기면 안 돼.
음,
내가 언제 우상을 내가 믿었다는 거야. 난 우상을 믿은 적도 없는데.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욕망, 내가 높아지려는 마음 조금만 있으면 실족해. 절대 내가 스스로 목표를 정하면 안 돼.
음,
나는 내가 잡은 줄로 아는 아직 안 여겨.
어, 어, 음, 음, 음,
어떤 내 역할에 기대도 없다고.
어, 어,
그 평강의 마음 가지려고 해야 돼.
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는 마음, 하나님 되라는 마음이겠지?
어, 어, 어,
네 복음이 선하다고 생각하지 마.
음,
우린 생각하는 모든 게 악해. 너 그거 꼭 인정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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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나 더, 피 흘리기까지 싸웠어.
그래, 인정해야지.
그리고 피 흘리기까지 싸웠어.
응? 아, 어,
그리고 병원 가서 수술하기 직전에 심전도 검사하는데 심장이 두 개나 뛰니까 의사가 계속 갸우뚱 하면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 난 절망을 했지.
응, 응, 응.
아휴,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헤헤헤.
어,
두 개의 호흡이 있다고 해야 되나? 두 개의 호흡이 있으면 안 되잖아.
음, 그렇지.
어, 넌, 하여튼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만 허락해. 절대로 너를 부인해야 돼. 알았어. 그럼 내가 뭐 잠잠 있으란 얘기 아니야. 그치.
음,
기도는 그냥 시편 7개. 그랬더니 진짜가 됐다고 생각해봐.
어,
지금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겠냐고.
어, 얼마나 좋겠냐고. 어, 어,
하나님 말씀만 하겠지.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 말을 안 하지. 영의 세계를 알면.
어, 어,
천년에 한마디 하면은 많이 하는 거야.
음,
생각만으로 모든 게 이루어지니까.
어,
성령의 교통 체험해봐. 한마음 한지체. 위에 것만 찾아.
음.
이렇게. 너 심판 이거?
그거 나한테 좀 보내줘.
내가 보내줄게. 그리고 야, 정말 두렵고 두려운 길이야.
응, 다시 한 번 더 읽어야 되겠다.
선 넘지 마.
어.
선 넘으면 끝이야. 이렇게 나중에 겁을 주더라고.
그래, 그래, 괜찮아.
그러니까 하여튼간에 특이해, 특이해. 그러면서 내가 보고 들은 거 이야기하는 거야.
응,
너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모두 악하냐 이러시더래. 그래서 네, 맞습니다.
음. 나도 그런 음성 좀 듣고 싶다. 네가 생각하는 왜 그렇게 악하냐, 이런 거.
이러더니 마지막에 너는 참 소망이 안 되는구나. 하도 내가 막 지랄을 하니까. 아, 너무 힘들더라고, 그때는. 당시에는 난 다 알았다고 했는데 자꾸 나보고 막 엉뚱한 얘기를 하니까.
어,
근데 지금은 이제 다 그 얘기가 이해가 돼요.
음,
아, 그래도 참 나 하나 온전케 만들려고 여기까지 왔구나, 그 사람도.
음. 그래, 그래.
그래서 너무 그냥 은혜였다 생각에 그냥 기뻐, 사실은 지금은.
그래, 지금은, 그렇지.
이만큼만 알아도.
지금은 됐으니까, 그래야 돼.
그리고 내 복음이 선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제는. 그냥 항상 내가 혹여나 그냥 매일 심판을 해요.
음, 음,
그리고 영상 올리는 것도 사실은 심판을 받기 위해서 내가 좀 내 모습이 나도 깨어지고 부서질 게 조금 더 있구나라는 생각하면서 얘기해요.
음, 음,
좋은 것만 얘기해주자, 이분들한테는 일단은. 그리고 그 나머지는 또 자기 스스로 심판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또 그때 주어지니까 내가 굳이 이 사람들한테 미리 뭐 되지도 않은 얘기를 할 이유가 없는 거고 내가 겪었던 얘기만 해주자.
음, 음,
그것만 해도 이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얘기겠구나라는 생각에 되게 지금 나는 재밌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꾸 무슨 성경 구절 얘기 오늘 뭐 공부해요?
음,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내 마음에
음. 그래, 그래.
지금 내 이게 다 성경 얘기야 사실은. 그리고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두 마음이 있으면 그분이 줄 거 안 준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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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고보서에 나오거든.
음.
그 구절 알아요?
아니요.
두 마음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는 안 해요.
두 마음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아라.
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도 하지 말래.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어,
나 이 얘기가 나한테는 되게 복음으로 들렸어.
음,
그래서 나 이거를 이 야고보서 1장 다 외웠다니까?
아, 음. 야고보서 1장도 나도 좀 보내줘요. 보내줄 수 있으면. 1장 몇 절이에요?
야고보서 1장?
야고보서 1장 몇 절이 아까 방금 했던 거?
이거 이거 읽고 자. 내가 보내줄게. 이거 이, 이 저기 야고보서 1장 9절 전체가 있잖아.
네, 네, 보내주세요. 야고보서,
엄청난 구절이야, 이게.
야고보서 1장 9절.
잠깐만. 1장 전체 복사. 이거 한 구절 한 구절을 다 나는 있잖아.
완전.
내 걸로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자. 내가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 어,
그래서 이걸 다 외웠어. 1장하고 2장을.
1장하고 2장.
야고보서가 야곱이거든.
아, 그래요?
어.
음,
그리고 도마 알지?
어, 그러면,
도마가 쌍둥이라는 의미거든.
어, 그건 들어본 것 같다.
그리고 도마. 우리 다 도마야, 도마. 그래서 주님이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그분하고 떡 닮아야 돼.
응, 응.
쌍둥이.
아, 아,
이게 복음이야. 그리고 또 이렇게 돼야 돼.
음, 음,
그래서 그 도마 그 묵상 좀 해봐봐.
음.
되게 도마는 자기는 본 거 있잖아. 보여준 거 아니면 안 믿은 사람이거든.
맞아, 맞아, 맞아. 어, 도마가.
근데 그걸 나쁘게 얘기하잖아. 다른 세계 기독교에서는요. 그 아니야.
그렇지.
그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하여튼 이 도마가 음, 되게 잘한 거야, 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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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맨 끝에 나왔잖아. 이 도마 얘기가.
어,
그러니까 이거 되게 그 도마에 대한 얘기도 한번 아, 이게 아, 이거구나. 요드 은정 씨가 얘기한 중간에 그 바부가 죽고 요드와 요드가 만나가지고 알레프가 되는 그런 얘기처럼 난 들리더라고. 그래서 하나 됐구나.
음,
이런 거.
음.